우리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유아부 친구들 이제 다 같이 일어나서 선생님이랑 같이 찬양해 볼까요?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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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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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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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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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작은 입술 열 때마다 주의 향기 품어내고 작은 걸음 뗄 때마다 주의 모습 보여주리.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작은 입술 열 때마다 주의 향기 품어내고 작은 걸음 뗄 때마다 주의 모습 보여주리. 우리들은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친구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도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우리 유아부 친구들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늘 함께해 주시고 우리 아이들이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세요. 또 우리 유아부에서 수고하고 애쓰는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지금 경제적으로도 너무 어렵고 모든 것이 힘든 상황이지만 잘 이겨내고 또 물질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늘 아이들 품고 기도하는 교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우리 전도사님 늘 유아부를 위해 애쓰시는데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지켜주시고 늘 편집, 편집할 때나 모든 공과를 준비할 때도 피곤치 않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사라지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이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배에도 주님 함께해 주시길 바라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두구두구 두구두구 톡톡톡 두구두구 두구
유아부 친구들, 우리 하나님 말씀 준비됐나요? 자, 준비 준비. 우리 손바닥 성책 준비하시고, 자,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말씀! 오늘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십일 장 일 절 말씀이에요. 전사님 따라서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두구두구 톡톡톡 말씀 씨앗들이
그가 주신 책무와
톡 톡톡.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신명기 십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손바닥 성경책 덮어서 무릎 위에 올려주세요. 유아부 친구들, 신호등은 무슨 색일 때 우리가 길을 건너죠? 맞아요. 딩동댕. 파란색일 때, 초록색 신호등일 때 우리는 길을 건너요. 이건 사람들과 사람들이 그리고 사람과 자동차가 서로 약속한 규칙이에요. 또 우리는 정해진 시간에 어린이집에 가기도 해요. 그래요. 약속된 시간에 이 시간에는 어린이집에 유치원에 오세요 하고 약속한 규칙이에요. 그럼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규칙은 무엇인지 우리 알아보도록 해요. 다 같이 말씀 속으로 쏙쏙쏙 들어가 보아요. 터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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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시내 광야에 도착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시내산 높은 곳으로 부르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내 약속을 지키면 너희는 나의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열 가지 계명이 적혀있는 돌판을 주셨어요.
모세야, 너희들이 내 자녀답게 살려면 규칙이 있어야 한단다. 내가 너희들이 꼭 지켜야 할 규칙을 알려주겠다. 이 열 가지 계명을 꼭 지켜야 한다고 백성들에게 전해주어라.
열 가지 계명이 적혀 있는 십계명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맺은 약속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꼭 지켜야 할 규칙이었어요.
여러분 모두 모두 여기로 모이세요. 손에 있는 그 돌판은 무엇인가요? 이것은 하나님이 직접 적어주신 십계명 돌판입니다. 여기 있는 열 가지의 규칙을 꼭 지켜야 한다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열 가지의 규칙이 어, 뭐예요?
첫 번째 규칙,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오직 하나님만, 하나님만 소중히 여기며 하나님만 사랑하며 하나님 말씀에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을 말해요. 두 번째 계명, 우상을 섬기지 말라. 오직 하나님만, 사람이 만든 것에 절하지 않아요. 세 번째 규칙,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오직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장난으로라도 부르지 않아요. 네 번째 규칙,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오직 하나님, 주일에는 하나님께 예배해요. 다섯 번째 규칙, 내 부모를 공경하라. 꼭 사랑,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고 부모님을 소중하게 여기고 사랑해요. 여섯 번째 규칙, 살인하지 말라. 꼭 사랑, 생명은 하나님이 만드신 소중한 것이에요. 일곱 번째 규칙, 간음하지 말라. 꼭 사랑, 잘못된 사랑을 하지 않아요. 여덟 번째 규칙, 도둑질하지 말라. 꼭 사랑, 다른 사람의 물건을 도-, 훔치지 않아요. 아홉 번째 규칙, 거짓 증언하지 말라. 꼭 사랑, 다른 사람을 속이거나 거짓말하지 않아요.
열 번째 규칙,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꼭 사랑, 다른 사람이 가진 것을 욕심내지 않아요.
하나님의 자녀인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과 규칙을 잘 지키십시오.
네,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키겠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꼭 지키라고 주신 규칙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키라고 주신 규칙이 바로 십 계명이에요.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규칙이에요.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이웃을 사랑하라는 규칙이에요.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십 계명, 이스라엘 백성들이 꼭 지켜야 했던 십 계명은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도 꼭 지켜야 하는 규칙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십 계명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은 어떤 일일까요? 생각해보세요. 생각주머니 숑숑숑숑. 맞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는 거예요. 내 마음은 하나님께만. 하나님 사랑합니다. 전사님 따라할게요. 하나님 사랑해요. 잘했어요. 그럼 이웃을 사랑하라는 건 어떤 걸까요? 생각주머니 숑숑숑숑. 그래요. 혼자 있는 친구에게 가서 이야기를 할 수도 있어요. 또 혼자서 슬퍼하는 친구에게 가서 위로해 줄 수도 있어요. 또 코로나나 아파하는 친구들이 있다 하면 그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도 이웃을 사랑하는 것 중에 한 가지예요. 전쌤 따라할게요. 이웃을 사랑해요. 그래요. 잘했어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규칙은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이웃을 사랑하세요. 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할 수 있는 친구들, 우리 기도 무릎, 기도손, 기도는 전사님 따라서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규칙, 명령인 십계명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규칙, 이웃을 사랑하는 규칙, 기억하고 생각하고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성령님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유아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시월 십이일 유아부 광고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주일 영상 예배를 드리고 예배 인증 사진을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예배 인증 선물을 보내드려요. 두 번째, 계절 성경학교 후속 프로그램이 영상으로 진행되니까 함께 진행해 주세요. 세 번째, 설교가 마친 후 성경 공부 활동이 진행됩니다. 부모님과 함께 가정에서 참여해 주세요. 네 번째, 시월 가정통신문이 우편물을 통해 발송되었어요. 각 가정에서 매주 매주 완성해 주세요. 다섯 번째, 다음 주일 십팔 일부터는 유아부 현장 예배가 드려집니다. 인원 제한이 있어 사전 신청을 받고 진행되며 자세한 내용은 담임 선생님을 통해 알려드릴게요. 현장 예배를 위해 우리 친구들이 가정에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지내고 다음 주에 만나요.
두근두근 하나님 나라, 콩닥콩닥 하나님 약속, 다시 오실 나의 예수님 꼭꼭꼭 다시 오신대. 예수님 기다리는 내 마음에 알록달록 꽃들이 피어나요. 내 안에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 뿅뿅뿅 기대할래요. 두근두근 하나님 나라,
유아부 친구들, 주중에 집으로 우편으로 배달된 봉투 받았지요? 그 안에 보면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어린이 그림 하나, 둘, 하트 그림까지 세 장의 종이가 오늘은 필요해요. 그리고 가위와 풀과 우편으로 받은 리본도 필요해요. 그리고 색칠할 수 있는 색연필, 혹시 모르니까 테이프도 준비해 주세요.
메뚝메뚝 메뚜기 와도
오늘 프로그램은 계절 성경학교 후속 프로그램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요 해서 우리 하나님 나라 모빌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가위를 준비하고 요 그림을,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어린이 이 그림을 오려주세요. 요거 오려주시고요. 또 하트 세 개 필요해요. 오늘은 세 개만 오려주세요. 또 이 그림 있죠? 약속을 믿고 기다려요. 예수님 올라가시는 그림, 손가락 꼭꼭 약속해 그림, 요 그림 세 개만 필요해요. 요것도 오려주세요. 그래서 어, 손 조심조심해서 가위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어린이 해서 오려주세요. 그리고요. 두 번째로 약속을 믿고 기다려요. 요 그림 세 개 오려서 준비해 주세요. 아, 먼저 색칠을 해도 돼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약속을 믿고 기다려요. 예수님 올라가신 모습 그대로 다시 내려오신댔죠? 그 약속을 기억하면서 손, 새끼손가락 꼬리 걸고 꼭꼭 약속해야 하는 약속, 그리고 예수님 색칠해 주세요.
꽃들이 피어나요. 내 안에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 뿅뿅뿅 기대할래요.
해주세요. 색칠이 다 된 이 종이는 약속을 기다려요부터 하나씩 조심, 조심조심 오려주세요. 자, 오늘은 하트 세 개만 필요해요. 하트도 내가 좋아하는 색깔로 색칠해보세요.
하늘 소망 품고 살아요. 주님
다 색칠했고요. 이제 오릴 거예요.
우리 하나님
하트를 오려주세요.
보여주신대. 예수님 기다리는 내 마음에 알록달록 꽃들이 피어나요. 내 안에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 뿅뿅뿅 기대할래요.
세 개 준비해 주세요. 자, 우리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어린이 그림 모빌, 그리고 하트 오늘은 세 개, 또 그림 약속을 믿고 기다려요 그림 세 개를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리본 하나. 오늘은 무슨 색 할까? 친구들이 하고 싶은 색으로 준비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전도사님은 오늘은 음, 핑크색으로 할게요. 나머지는 잘 준비해 놓으세요. 우리 계절 성경학교에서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시면서 다시 오신다고 약속했다는 말씀 기억해요? 그래요. 우리 예수님의 약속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나라 모빌을 지금부터 만들어 볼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예쁘게 꾸몄죠? 색칠했죠? 하트도 그림도 색칠했어요. 이제부터는 우리 어, 그림을 여기 모빌에다 달아볼 거예요. 그래서 리본은 여기다가 집어넣고 묶어주세요. 어, 묶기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 테이프로 붙여줘도 돼요. 엄마가 묶어주셔도 되고요. 부모님이 묶어주셔도 되고, 묶을 수 있는 일곱 살 기쁨반 친구들은 묶어도 되고, 어, 또 묶는 거 너무 힘들어요 하는 친구들은 그냥 테이프 있죠? 테이프로 똑딱 붙여주세요. 띡띡 이렇게 이렇게 하고, 혹시 또 찢어질 수도 있으니까 테이프로 전사님도 붙여놓을게요. 모빌이니까 이렇게 붙였어요. 붙이고 여기다가 리본에다가 우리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어린이잖아. 모빌을 만들 거예요. 하트도 붙이고 하트를 먼저 붙이고 그 다음에 하트 붙인 다음에 이 하트에다가 하나님이 하늘나라 올라가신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신다고 예수님이 약속하셨잖아. 그 약속하셨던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붙여주세요. 그림을. 예수님이 하늘나라로 올라가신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어. 우리는 그 약속을 믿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또 두 번째 어떤 이, 하셨죠? 예수님이 하트를 또 붙이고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거야. 그럼 자, 하나님 나라 모빌이 짜자잔 짜자잔 완성되었어요. 자, 하나님 나라 모빌이 완성되었어요. 이번 주는 요것만. 다음 주에 두 번째 줄, 그 다음 주에 세 번째 줄 해가지고 우리 하나님 나라 모빌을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집에서 천천히 만들어요. 우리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어린이 기억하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약속을 믿고 기다리면서 한 주간 동안 음, 예수님의 약속을 가족에게, 엄마 아빠에게, 동생에게, 또 친구에게 전하기로 우리 약속해요. 다음 주일 현장 예배에서 만나요.